교회가 직접 수목장을 만들 수 있을까요? 그 모든 해답이 이 책 한 권에 담겼습니다. 안녕하세요. 수목장 전문기업 휴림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새롭게 출간한 실무서 교회 수목장 가이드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책은 교회가 자체적으로 수목장을 조성하고 운영하기 위해 꼭 알아야 할 법적 요건, 인허가 절차, 주민협력, 조성공사, 분양 운영까지 전 과정을 실제 사례와 함께 담은 실전 안내서입니다. 저자 신상호 행정사는 10년 넘게 전국 각지의 수목장 인허가와 조성을 컨설팅해 온 전문가로 교회 사찰재단 등 다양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끌어왔습니다. 교회 수목장 가이드북은 사전검토부터 사업계획 수립, 인허가와 조성공사, 그리고 분양과 운영 모든 과정을 체계적으로 정리했습니다. 복잡한 장사법, 산지관리법도 쉽게 설명되어 있어 처음 준비하시는 분도 안심하고 따라갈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책은 다음과 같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수목장 사업을 준비 중인 교회 및 교단 관계자, 인허가와 분양까지 전 과정을 알고 싶은 실무 담당자, 수익성과 지속 가능성을 분석 중인 예비 창업자. 교회 수목장 가이드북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수목장 전문기업 휴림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 152-0423, 010-6549-6602 또는 카카오톡 ID hiurim.com으로 편하게 연락주세요. 자연 속 평온한 안식처를 만드는 교회 수목장. 이제는 교회 수목장 가이드북과 함께 더 안전하고 더 체계적으로 준비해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지속 가능한 장례 문화의 첫걸음을 함께 내딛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